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번 주에 말씀드렸겠지만 이번 주는 반등을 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. 정말 반등이 들어오죠. 4분기는 우리한테 되게 우호적인 시장이 될 거예요. 3분기, 1분기, 2분기 막 다 안 좋았잖아요. 4분기 때는 이제 매수가 강도가 좀 깊게 들어올 거예요. 소외됐었죠. 그런 그 부분들이 메꿔지는 게 4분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3분기 때 많이 매도를 쳤지만 4분기는 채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 좋고요. 금투세의 영향도 이제 해결되는 단계죠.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지수 자체는 코리안 디스카운트가 너무 심하게 들었던 올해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4분기 때는 힘을 강하게 낼 거예요. 그래서 저번 주에도 이번 주부터는 움직일 겁니다 라고 하니까 오늘 40포인트 뛰었죠. 1.58 위쪽으로 강하게 열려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요. 2700을 넘어가면 위쪽 팡 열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고 4분기하고 내년 1분기까지는 수익을 좀 많이 낼 수 있는 여러분이 돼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업종을 따라가는 것보다 업종이 선취매하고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. 변동성이 되게 세거든요. 오늘도 이제 반도체 쪽으로 매기가 좀 들어왔죠. 기관 매수가 들어왔고, 그다음에 SK 하이닉스, 삼성전자 오늘 반등이 좀 들어왔어요. 삼성전자는 6만원 밑에서 매수를 말씀드렸죠. 6만원 밑에 보면 무조건 사놓고 좀 기다려서 끌고 가는 전략이 맞아요. 예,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실적 발표가 있긴 하지만 이제 실적 발표가 어떻게 나오든 좋든 안 좋든 불확실성이 해소해요. 그렇기 때문에 내일 장중에 변동성은 있겠지만 실적은 우리가 뭐 예상하던 대로 그 컨센서스 맞게 나올 거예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수급이죠. 외국인들의 이 수급이 그동안 삼성전자 타겟팅을 잡고 강하게 SK 하이닉스 밀었는데요. 내일부터는 변곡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아래보다는 위쪽으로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4분기 때는 우리가 시장이 좋아요라고 얘기해 드렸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종목을 따라다니는 것보다 선취매에서 기다리고 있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. 그래서 섹터를 잘 봐야 돼요. 오늘은 이제 2차 전지가 강하게 움직였죠. 이제 순환매가 되게 빨라요. 그렇기 때문에 따라 올라간 건 따라갈 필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러면 그 보유자의 영역이고, 신규 편입은 좀 더 빠진 종목들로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업종의 포인트를 잘 잡아야 우리가 돈을 많이 벌 수 있고요. 단기 매매 하지 마세요. 지금은 이제 끌고 가는 매매가 훨씬 더 유리하니까요. 그럼 어떤 걸 끌고 갈까라고 얘기했을 때 저번에 말씀드렸죠. 내일 이제 중국 개장이 이제 중국이 이제 개장을 하게 되면 중국 관련주 많이 움직여요. 뭐 화학주, 철강, 예, 뭐 화학주는 말씀을 많이 드렸죠. 반등이 들어왔고요. 철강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게임주, 게임주 영향을 준다, 엔터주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이쪽에서 순환매가 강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터리 관련주가 지금 뭐 테슬라, LG 에너지 솔루션 이슈가 나면서 강하게 흔들렸지만요.
여기서는 이제 따라가면 안 돼요. 이제 배터리는 좀 조정을 주면서 갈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쪽은 이제 떨어질 때 사야지 올라갈 때 따라가면 손해 많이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쪽은 이제 중순 이후부터는 조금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아니고 정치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정치적 리스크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많이 움직이는 게 10월 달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변동성이 되게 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될 때 포인트를 잡아야지 올라가서 따라서 매매하면 안 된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0월 달에 좀 잘 봐야 될 게 금융 섹터예요. 그 다음에 보험 관련주들, 이 value up 쪽으로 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 금융, 뭐 KB금융, 신한지주, 기업은행, 뭐 하나금융지주, 이 금융주 좀 잘 봐야 돼요. 10월 달에. 그 다음에 보험 관련주들 이쪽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잘 봐야 될 거는 게임주는 항상 이 사이드를 가져가면 돼요. NC소프트라든지 M게임이라든지 넥슨게임즈 이런 것들 레벨업이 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말씀드렸던 먹거리 관련주도 참 잘 보자. 삼양식품, 탑픽이라 있죠. 삼양식품 좀 잘 보면 포인트를 잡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잘 봐야 될 건 반도체 소부장이라고 얘기했어요. 그래서 4분기 때는 우리가 이제 스몰 캡이에요. 코스닥이 많이 빠졌던 기관이 많이 사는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. 오늘 뭐 이오테크닉스도 오늘 강하게 움직였고, 그 다음 YC 뭐 이런 쪽으로는 좀 매기가 좀 붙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관련주는 자동차 부품, HL만도, 화신, SL 이쪽으로 또 한번 움직이고, 이거 인동 상장에 따른 수혜를 입을 업종 종목들이 나타나요. 그쪽을 좀 포인트로 잡는 게 맞고요. 이렇게 이제 4분기는 우리한테 좀 우호적인 시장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이번 주부터 움직일 겁니다라고 했는데 정말 움직이죠. 이제 시작이에요. 우리나라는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아래보다는 위쪽으로 강하게 열려 있어요. 지수는 2700 라인이에요. 여기 갭 메꾸로 올라갈 겁니다. 1차 갭은 2650, 2600을 메꿨기 때문에 강해요. 오늘 좀 강하게 들어왔고요. 2600, 2700 넘어가면 위로 확 열려 있어요. 이게 4분기에 이루어질 거예요. 그래서 저는 4분기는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보고요. 3분기 때 되게 많이 고생을 했죠. 그러니까 4분기 때는 좀 더 강하게 시장을 바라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. 이 자리에서는 위쪽으로 들어갈 확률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업종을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들어가서 선춤에서 들어가 있는 전략을 짜면 되고요. 그 전략을 잘 짜야지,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들 또 흘려보낼 거예요. 그래서 내년 1분기까지는 시장이 좀 우리한테 우호적이고요. 외국인도 10월 들어서 이제 바뀔 거예요. 포지션 자체가. 그동안 그 3분기에 많이 덜어냈기 때문에 4분기를 채우는 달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 좀 들어올 거예요. 오늘 또 매수가 좀 들어왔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은 뭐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 좀 많이 밀렸었어요, 시장이. 근데 4분기 때는 좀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는 것들 보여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요. 기관의 수급이 좋은 것들은 코스닥이고요. 외국인 수급이 좋은 거는 거래소예요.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포지션을 잘 보고 우리가 따라가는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6만원 밑에는 매수를 말씀드렸죠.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는 단기 매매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내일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뭐 이랬든 저랬든 컨센서스가 비슷하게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불확실성 해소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3분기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내일 실적이 생각보다 안 좋다 해도 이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도 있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. 뭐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저점 테스트가 되게 맞을 거다 이렇게 보고요. 그 와중에 반도체 소부장 쪽 코스닥 섹터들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쪽 좀 잘 보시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요. 금융주 좀 잘 보고요. 보험도 잘 봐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소비 섹터 있잖아요. 의류 관련주들, 화장품 관련주들 이쪽 우리가 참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이제 전력, 노후전선 교체권이 있기 때문에 이쪽 인프라 투자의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전력, 변압기 관련주들이 한 번 더 레벨업이 될 수 있고요. 식품 관련주 꼭 보고요. 식품 관련주 탑증은 삼양식품이에요. 다시 레벨업이 될 수 있으니까 이쪽을 좀 잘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거고요. 2차전지는 이제 마이너스권에서 매수하는 게 좋고요. 따라가면 안 돼요. 그 다음날 밀릴 확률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내일도 밀릴 수 있어요. 그걸 우리가 잘 생각해서 컨택을 해야지 무작정 올라간다 따라가면 안 돼요. 알겠죠? 손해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10월 달에는 미국의 정치적 리스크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관련주들은 이제 11월 때 대선 끝나고 봐도 늦지 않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거든요. 그렇게 급하게 따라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포인트를 잡고 보면 되고요. 엔터, 게임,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수혜주들 이제 시작돼요. 우리나라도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번 금통위에서는 금리 인하가 될 것 같긴 해요. 그러면 금리 인하가 되면 어느 쪽으로 움직일 수 있을까? 성장주 쪽으로 돈이 불릴 수 있고요. 제약바이오 섹터도 움직일 수 있다. 이렇게 우리가 보여지기 때문에 시장은 우리한테 되게 우호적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종목 선택을 잘하고 업종 선택을 잘한다면 이번 시장에서 4분기 때 좀 더 수익을 많이 올릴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기 때문에요. 제 방송 잘 들으시면 이 포인트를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저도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방향을 잡아드리니까요. 여러분들 꼭 투톱 전략 잘 들어서 참고하시고요. 내가 종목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만이나 그 다음에 그 멤버십 회원을 이용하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종목 컨택은 매주 월요일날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관심 종목을 말씀해 드리니까요. 내가 조금 종목을 찾기 어렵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 반이나 그 다음에 이 멤버십 쪽으로 이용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 달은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. 4분기 누누이 말씀드렸죠. 시장은 좋다고요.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 잘 잡고 제 방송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에너지 넣어드릴게요. 별개골 팍팍 감사합니다.